자, 쌤이 문제 설명을 해줄 건데 페이지가 준비가 안 되면 화면을 일단 멈추시고 준비가 됐을 때 영상을 다시 틀어주세요. 자, 일단은 30페이지 6번 준비해 주세요. 자, 준비됐으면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보통 look이나 smell 이런 거 나오고 ly 쓰면 안 된다 했잖아. 근데 써도 되는 단어들 있잖아. 예, 이거 책에다가 좀 정리해 주실래요? 이거는 형용사입니다. 그러니까 lonely, lovely, friendly, early. 이거는 형용사의 뜻이기 때문에 써도 된다. 6번 아래다 적어주세요. 두 번째. 자, 준비가 안 되면 화면을 항상 멈춰주세요. 두 번째, 우리가 그 surprising도 있고 surprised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둘 다 맞긴 한데 둘 다 형용사긴 하거든. 근데 어떨 때 이거고 어떨 때 ed냐 이거 설명드릴게요. 앞에 사람이 나왔으면 너 그렇게 돼 보인다. 너 그렇게 놀라게 돼 보인다. 네, ed예요. You look surprised, you look tired. 이렇게요. 근데 만약 물건이 나왔어. 그 영화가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것 같아. 물건이 나오면 ing입니다. 다시 한번. 사람이 나올 때만 너 놀라게 된 것 같은, 놀라게 돼 보이는데, 피곤해져 보이는데, 그래서 ed. 사물이면 ing. 꼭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여기 chilly도 여기 아래다 추가해 주세요. chilly도 이렇게 뭐 붙인 게 아니라 이 자체가 형용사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well은 안 되죠. 이거는 부사니까. 자, 2번하고 1번만 되겠네요. 다음 페이지 9번 바로 갈게요. 9번. 9번. 9번 하기 전에 우리 동명사는 반드시 주어로 쓰일 때 뭐 붙어 있어야 돼요? 네, studying 해야지. study 하면 틀리죠. going 해야지. go 하면 틀리죠. 그리고 뒤에 야, 동명사 주어가 단수야, 복수야? 읽는 것, 수영하는 것. 단수죠. 그러니까 is로 가야지. 몇 가지 확인해야 돼? 네, 두 가지 다 확인해야 돼. Raising 괜찮죠? is 안 돼 있죠. 땡. Keeping 아예 안 돼 있죠. 땡. Taking 돼 있는데 is 돼 있죠. 어, 이거 괜찮지. 이번에 동명사가 뒤로 갔네. 예, 이때는 그냥 ing만 신경 쓰시면 돼요. Ing 돼 있죠? 즐기는 것. 만지는 것을 즐긴다. 자, ing 돼 있어, 안 돼 있어? 안 돼 있잖아요. 땡. 자, 오케이. 48페이지로 갈게요. 12번. <clears throat> 12번 가겠습니다. 12번. 네, 준비되시면, 네, 시작할게요.
이번에 본문에 보시면 일단 선생님이 <clears throat> ing 종류가 두 가지가 있거든. 우리가 배운 이번에 동명사도 있는데 하고 있어요. 진행도 있잖아. 이거 어떻게 하냐면요. 앞에 사람 무조건 나와야 돼. 사람 나오고 비동사 나오고 ing 나와야 돼. 이렇게 해야 그가 놀고 있는 중이에요. 그들이 연주하는 중이에요. 이게 되는 거야. 이거는 이번에 배운 동명사와 해석이 다른 ing죠. 책 볼게요. 자, 12번 가겠습니다. 12번 맞나? 어. 자, 다 동명사인데 4번만 사람 나왔고 ing 나왔죠. 이때가 바로 진행인 거예요. 나는 뭐 하고 있는 중이다. 나는 점심을 먹고 있는 중이다. 개꿀. 자, 2과로 갈게요, 여러분들. 2과 준비되시면 강의 들어주세요. 2과 여러분들 88페이지 1번 가겠어요. 88페이지 1번. 준비됐나요? 오케이. 자, 대답에다가 전부 다 밑줄 한번 쳐볼게요. Man, paper, no, person, boy. 다 밑줄 했어요? 자, 이 중에서 뭐가 아닌 거? 명사 아닌 거 딱 하나 있네. 몇 번? no죠. 그러면은 얘가 관계대명사가 아닌 거야. 다시 한번. 관계대명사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네, 앞에 이렇게 명사가 있어야 된다. 됐죠? 정답은 일단은 뭐 3번인데 지금 추가적으로 좀 하나 더 알려드릴 게 이게 이제 주격이냐 아니냐 판단하는 방법이 있어요. 즉 이게 원래 주어였는데 이제 that으로 바뀐 것이다. 이제 주격이냐 아니냐. <coughs> 자, 이거 좀 적어주세요. 명사 나와야 되고 동사가 바로 나오면 이게 주격인 거예요. 동사가 바로 나와야 돼. 자, 요거를 여러분 책 아래다 적어주세요. 적었죠? 자, 보세요. 이거 동사야 아니야? 이제 동사 맞잖아. 그럼 얘가 주격 맞지? 동사, 주어 동사 와마 아니죠. 이런 경우는 목적격으로 봐야 되죠. believe 동사 주어였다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다 주격이네. 됐죠? 자, 마지막 9번 가겠습니다. 9번.
9번 하기 전에 일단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리가 관계대명사 문제에서 확인해야 될 게 총 세 가지가 있거든. 이건 기본이지 않냐? Doctor who, 뭐 desk which, 이거 기본이죠. 근데 이제 여기까지 좀 봐야 되는 거야. 여기가 만약에 a boy면 is고 boys면 are인 거야. 알겠죠? 이게 두 번째예요. 마지막 세 번째. 이게 단수면 여기까지가 아니고 끝까지 다 단수로 가야 돼. 같은 주어니까. 알겠죠? 다시 한번 사람이냐 사물이냐 확인하고 그 다음에 단수냐 복수냐 확인해서 예, 이렇게 is로 갈지 are로 갈지 꼭 고민하시라. 알겠죠? 자, 밑줄 한번 쳐볼게요. woman 밑줄. 사람이죠, who죠. 여기까지 보면 안 돼. 이건 맞았지만 단수니까 뭐예요? helps라고 있었어야지. 됐지? 그 다음 all, that, all의 밑줄. 그치? 근데 all은 단수일 수도 있고 복수일 수도 있어요. 근데 뒤에 보니까 이제 a laptop이잖아. 내가 뭐 크리스마스 선물로 원했던 건 랩탑에 단수니까 is로 가시면 돼요. All은 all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된다. 절대로. 만약에 all water를 해오게 되면 단수돼 버리죠. 그러니까 all은 꼭 뒤쪽에 보고 판단해야 된다. 친구, 사람이죠. 여기서부터 틀렸지. 아, 탈락. 자, 그 다음 D번 잠깐 넘어가고 2번 갈게요. Girl, 사람이니까 who 쓴 건 맞긴 한데 이게 주어 자리 주격이었단 말이야. 그러면 whom 이런 거는 아니거든요, 이번에. 절대 whom 나오면 안 돼요. 네, who로 해주셔야 맞습니다. 예, whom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절대 이번에 whom 나오면 틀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지막 D는 뭐야? 이거 맞은 거야, 틀린 거야? 여기 있잖아. birds랑 flying 그 사이에다가 우리 이 단어를 적어두자. Which are를 적어둘게요. Which are. Which are 적었습니까? 원래 있었어. 관계대명사 which 그다음 비동사 are 있었어요. 있었는데 그 비동사 같은 경우는 뜻이 딱히 없기 때문에 생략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것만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틀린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